하루가 다르게 나빠지는 주거 환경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집을 꿈꾸시나요?
주거 비용이 좀 합리적인 가격이었으면 좋겠고요.
어디를 가든지 좀 교통이 편리한 점이
안전할 수 있는 집, 예쁜 집.
친환경 녹색 생활을 또 실현하는,
우리 다 같이 잘 산다라는,
쫓겨다니지 않는 삶.
녹색 친구들이 모두가 행복한 사회주택을 만듭니다.
우리나라는 사실 그 집의 주택 보급률이 100%가 넘어선 지가 꽤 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 없는 사람들이 48%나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민 가운데 절반이 아직 집이 없는 거죠. 공공임대 들어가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고 거의 로또 수준이죠. 민간임대 시장은 너무 비싸고, 우리 집 없는 서민들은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되느냐. 그래서 그런 문제의식에서 이제 이 사업의 고민이 이제 시작된 것입니다.
사는 것이 아닌 사는 곳으로 주거 패러다임을 바꿀 서울시 토지임대부 사회주택 1호 녹색친구들 성산.
네, 더불어숲 성산점 같은 경우는 서울시 토지임대부 사회주택 1호 집입니다. 일반적으로 공공임대주택이 들어오면 주민들이 좀 반대를 하고 이런 경향들이 있는데, 더불어숲 성산 같은 경우는 건물 자체도 굉장히 이쁘게 잘 짓고 있고요. 그 임대료 같은 경우도 주변 시세의 80%로 저렴하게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청년 계층이라든지 또 젊은 사회초년생이라든지 신혼부부라든지 이런 분들이 입주함으로 인해서 오히려 주변을 살리는, 지역을 살리는 그런 역할들을 할 거라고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사회주택 녹색 친구들은 면접 심사를 통해 친환경, 공유, 소통의 삶을 이웃과 함께 나눌 입주자를 찾습니다.
함께 살고 싶어 하는 마음들, 그리고 공동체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높다는 거를 알 수 있었고요. 또 그 기대만큼 구체적으로 해보고 싶은 일들, 같이 모여서 밥을 먹는 것부터 시작해서 북카페도 해보고 싶고, 플리마켓 같은 것도 하고 싶고, 같이 산책도 다니고, 이게 좀 같이 하고 싶어 하는 일들이 이렇게 다양하고 많고 또 그 욕구가 컸구나라는 거를 좀 느낄 수 있었고.
그 옥상 공간에서 혹시 닭을 키워도 되는지.
공동체 활성화 교육을 통해 아직은 생소한 사회주택의 의미를 이해하고 입주자들이 자발적으로 공동체를 형성하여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삶의 가치를 추구합니다.
공공임대 내지는 뭐 국민임대 뭐 이런 SH공사라던가 LH공사에서 시행하는 주택에 대해서는 알고 있었는데요. 사회주택은 뭐 들어본 적만 있지 정확하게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저기 공동체 교육이라던가 또 입주 교육 관련해가지고 좀 자세하게 내용을 알고 가게 되어서 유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 규칙을 만드느냐? 규칙이라는 게 실제로 어떻게 우리가 사고하고 있는지 규칙이라는 공동체가 생소하다는 게 물리적인 이야기라기보다 관계 맺음에 대한 생소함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공동체성을 회복한다라는 게 뭐 다른 어려운 일이라기보다 내 옆에 있는 사람하고 어떻게 좋은 관계를 맺을 거냐, 나아가면 왜 옆에 있는 사람하고는 관계가 나빠지는 걸까, 이 부분부터 천천히 보면서 해결해 나가면 자연스럽게 공동체성이라는 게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첫 입주자 협의회의. 입주 전 이웃들의 얼굴도 익히고 사회주택 운영에 관한 여러 가지 일들을 의논하기도 하고 앞으로 살게 될 집이 튼튼하게 지어지고 있는지 공사 현장도 탐방합니다. 녹색 친구들 성산에 11가구가 이사를 왔습니다. 입주민들은 예쁜 집에 대한 설렘과 함께 만들어갈 공동체에 대한 기대가 가득합니다.
항상 단절돼서 서로 각자 살기 바쁜 그런 모습들이 좀 안타까웠는데 저는 그걸 좀 극복해 볼 수 있는 그런 실험인 것 같아서 사회주택이 굉장히 좋은 취지로 이해하고 저도 거기에 합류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네. 햇볕도 잘 들고 통풍도 잘 되고 주위에 또 뭐 시끄러울 그런 요소들이 없기 때문에 조용히 쉴 수 있는 그런 안락한 공간인 것 같아서 가능하면 오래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네.
제가 서울에 오래 산 편인데요. 이렇게 매번 비싼 월세 주고 살면서 되게 좁은 공간에서 혼자서 되게 막 좀 서울 생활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렇게 면접도 보게 되고 면접 보러 왔는데 너무 집을 보니까 아, 여긴 무조건 들어와야겠다.
저희 집은 보시다시피 인테리어가 너무 예쁘게 되어 있고요. 또 일반 복층 같은 경우에는 2층이 되게 작고 천장이 낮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 집은 1층이나 2층이나 방 크기가 똑같아요. 그런 게 되게 마음에 들어서 저희 집이 짱이에요.
네, 그 녹색 친구들 더불어숲 성산은 11세대로 저희가 시작을 했고요. 창천동도 11세대 2호점이 오픈될 예정이고 5월 달에 봉천동에 또 3호점이 열릴 예정입니다. 내년 초에 4호점이 연희동에서 또 오픈할 예정이고요. 그렇게 해서 2018년경에 녹색 친구들은 약 300호를 사회주택 목표로 저희가 공급할 계획으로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녹색 친구들이 시작한 사회주택 공급 확대가 아마 우리나라 임대주택의 많은 부분을 변화시킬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국회에서 다양한 입법 활동으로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누구 하나 희생하는 사람 없이 다 같이 잘 살아가는 더불어 숲이 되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지역사회의 에너지 절약 운동, 절전소 운동을 확산시켜 나가는 어떤 거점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공동체를 만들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녹색 친구들 화이팅!
저희 또래 청년들이 많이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열심히 해주세요.
더불어 성산 화이팅!
사회주택 화이팅!
집은 소유가 아닌 이웃과 함께하는 삶의 터전입니다. 진정한 의미의 집, 녹색 친구들이 함께합니다.